네, 안녕하세요. 털봉이 삼촌입니다. 이번 주 암상인 위치 바로 알려드릴게요. 이미 냄새 맡고 온 사람들 있죠? 네, 감시자의 무덤 이쪽 나무 부근입니다. 출발해볼게요. 아이야, 이쪽으로 쭉 가시면 되고요. 네, 위쪽에 가면 위에 큰 나무가 있습니다. 이 나무로 올라가도록 할게요. 네, 나무 위로 올라오면 네, 여기에 암상인 이렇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대는
네, 이번 주 경이아이템 확인해 볼게요. 일단 감시의 날개, 파동소총. 오, 이거 개 좋은 거라고 들었는데 5발. 예, 사고. 스타파이어 프로토콜, 이것도 없는 거 개꿀. 프로스티 없는 거 같은데 확인 한 번만 해볼게요. 이것만 쫙 나오네. 아머먼타리움 수류탄을 추가로 1회 충전됩니다. 저번 주 아함카라의 발톱이었나요? 네, 그 워록 그 근접 공격 1회 충전 그거랑 아마 똑같은 것 같아요. 또 사주고 이제
아홉이 이걸 원했다면 그대는 가질 수 없었을 것이다.
어스름의 반경. 아, 헌터로 살걸. 나 이미 네. 어스름의 반경. 네, 헌터로 살걸. 아무튼 네, 이렇게 해서 구입 다 했고요.
워록이 언젠가 이해할 수 있을 것이다.
간단하게 리뷰는 진짜 간단하게만 보여드릴게요. 제 리뷰는 항상 그렇게 크게 비중을 다룰, 예.
말을 행하는 것은 순수한 의미를 지닌 언어로
리뷰는 제가 항상 나중에 올리기 때문에 아이템 기본적인 스펙만 불러드릴게요. 감시의 날개 5발을 일제 사격하고요. 그리고 근처 아군이 죽으면 생명력 재생 효과를 얻고 이동 속도가 증가한다고 해요. 그리고 최후의 저항, 사용자가 화력팀에서 마지막으로 생존해 있을 때 무기 성능이 향상된다고 합니다. 이거 리뷰 나중에 이거 드릴게요. 다음 아이템 일단 스타파이어 프로토콜, 이거는 수류탄 2개까지 충전되는 거예요. 2번 쓸 수 있는 거예요, 그냥. 네, 수류탄 저번 주에 아함카라의 발톱 이제 그거 주먹 2번 쓸 수 있었죠. 그런 식으로 2번 쓸 수 있는 겁니다. 예. 타이탄 방어구, 이것도 마찬가지로 수류탄 추가로 1회 더 충전되는 거예요, 그냥. 네, 그 정도 아시면 되고. 그리고 프로스티 <coughs> 헌터 방어구, 질주하는 동안 수류탄 근접 공격 및 회피 축적 속도가 증가합니다. 회피 시 질주 속도가 증가합니다. 뭐 뛰댕기기 위한 그런 경이 다리 방어구인 것 같아요. 리뷰는 나중에 올리겠고요. 한번 다 사보시고 다 직접 테스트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부터는 암상인이 뭔지 잘 모르시는 분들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암상인에 대한 정확한 정보를 알고 싶으신 분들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암상인이 뭐냐면요. 보셨겠지만 암상인은 경이 아이템을 판매를 합니다. 경이 아이템을 판매하는 상인인데 이제 매일 있는 게 아니고요. 일주일에 딱 토요일에서 수요일까지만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토요일 2am, 네, 오전 2시죠. 네, 금요일 밤 넘어가는 그 토요일이 되는 2시에 등장을 해서 수요일 2am 오전 2시까지 한 곳에 있습니다. 근데 그 한 곳이 항상 있는 곳이 아니고요. 매주 그 위치가 바뀝니다. 그러니까 매주 그 위치가 바뀌기 때문에 지난주에 나왔던 곳에서는 절대 나올 일이 없고요. 이제 이 암상인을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찾기 위해서 토요일 2시가 되면은 정말 많은 사람들이 이 암상인을 찾아다닙니다. 그래서 암상인은 다시 정리해드리자면 토요일 2시에서 수요일 2시 사이에 어딘가에서 이 게임 내 맵 어딘가에서 랜덤 등장을 하고요. 이제 한번 등장한 암상인은 그 자리에서 계속 쭉 있어요. 그리고 이 암상인은 경이 아이템을 판매를 합니다. 그래서 이 경이 아이템 같은 경우는요, 무기 하나, 그리고 각 직업별 방어구 한 개씩, 그리고 위에 있는 등시 engram이라는 게 있습니다. 네, 그래서 무기랑 방어구 이제 고정으로 되어 있는 이 아이템들은 한 개당 전설 조각 23개로 교환이 가능하고요. 이 위에 있는 등시 engram 같은 경우는 97개로만 구입이 가능하세요. 네, 근데 이 아래에 있는 4개는 고정으로 주고 위에 있는 등시 engram은 랜덤으로 아이템을 줘요. 근데 이 등시 engram은 자기가 갖고 있지 않은 경이 아이템을 준다고 합니다. 예, 그러니까 만약에 등시 engram을 먼저 구입하시면요, 이 아래에 있는 경이 아이템 중에 한 개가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러면 전설 조각 23개로 살 수 있던 걸 97개를 주고 사버려야 되고 등시 engram 한 개는 날려버리게 되죠. 예, 그래서 이 암상인을 이용하실 때는 무조건 밑에 거를 먼저 구매하고 그 위에 거를 구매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예, 물론 마음에 들지 않는 아이템이 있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등시 engram에서 그만큼 내가 갖고 있지 않은 아이템 중에 나올 확률이 있기 때문에 아래 거 4개를 먼저 구입을 하시고 위에 거 등시 engram을 구입하시고요. 이렇게 해서 전설 조각 23개 4번이랑 97개 1번을 이용을 하시면 여기 있는 경이 아이템을 다 얻을 수 있고요. 이제 수요일 날 2시까지 퇴근하기 때문에 그 전에 구입을 해주실 것을 말씀드립니다. 네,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요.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털봉이 삼촌이었습니다.